들리십니까? 안녕하세요. 블라블라블라 주블라등 빠블라다닌 김블라TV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이렇게 길게 말할 필요는 없구나. 아무튼 오늘은 그 바로바로 이상한 한국사에 대해 가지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오늘 이번에 왜 책상에 칠판에서 안 하고 왜 컴퓨터로 하느냐? 제가 저번에 파워포인트를 깔았거든요. 그거 윈도우 하시는 분들에게는 파워포인트 당연한 거 아니냐 이런 일이 있을 텐데, 맥에서는 파워포인트 까는 게 그렇게 다 간단하진 않습니다. 뭐 아무튼 일단 이렇게 파워포인트로 깔아가지고 지금 이걸로 녹화를 진행하려고 하고요. 앞으로도 그거 되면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항의 댓글이 오면 그때 칠판으로 하도록 하겠고요. 아무튼 일단 여기 들어가고 이걸 제가 만든 이걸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겠습니다. Let's go. 왜 이래? 일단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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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한국사 5 삼국의 발전에 들어왔습니다. 색깔이 아주 멋지죠? 제가 이거 거의 하루 동안 완전 고생해서 만든 거거든요. 재밌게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일단 이렇게 맞고요. 진성기를 맞이할 순서가 먼저 발전을 이룬 순서의 차이. 발전 순서랑 진성기 순서는 좀 다릅니다. 발전 순서는 고구려, 백제, 신라 순이고요. 전성기 순서는 백제, 고구려, 신라 순입니다. 일단 오늘은 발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까? 자, 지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유리왕, 수도를 옮기다. 유리가 왕이 된 후로는 부여의 공격을 맞자 수도를 옮겼습니다. 수도를 옮긴 것은 원래 수도였던 이 졸본은 중국에 있는 곳으로 그 고구려가 처음 세워졌던 곳이거든요. 그리고 거기에서 떨어진 국내성이었습니다. 그곳에서는 농사지을 땅이 넓고요.
근데 이거 그림 그리는 게 왜 이렇게 힘드냐? 자, 일단 여기 그곳에는 농사지을 땅이 넓고 산으로 에워싸고 있어가지고 방어하는데 유리했습니다. 방어하는데 유리했어요. 그리고 또 부여의 공격을 받자라 했으니까 공격을 피하려는 목적도 있었고요. 자, 일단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태조왕은 고려의 기틀을 세운 왕. 왜 그럴까요? 여기 이거 사진을 보시면 알겠습니다. 이게 바로 태조왕이 세운 업적들을 그린 그림이거든요. 제가 온라인 그림에서 다운받아가지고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졸본에서 국내성을 옮기고 이렇게 친선관계를 맺고 이렇게 대립관계를 맺은 게 보이시죠? 이게 태조왕 당시의 모습입니다. 조금 넓어졌죠? 태조왕은 오른쪽 사진과 같이 땅을 넓히고 중앙집권 국가로서 발전하게 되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맨 처음에는 왕이 여기 있다가 칩시다. 그러면 족장들이 여기 있었어요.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시대가 변하면서 여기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근데 공간이 부족해서 그림 못 그리겠는데 여기 이렇게 점 찍은 것이 귀족입니다. 이렇게 변했어요. 그래가지고 왕의 힘이 높아졌고 귀족의 힘이 낮아지게 되었죠. 그 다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홀로그램이네요. 아주 멋지군요. 자, 일단 고국천왕과 을파소 진대법 실시. 진대법이 뭐냐 하면 곡식을 빌려주고 가을에 갚는 진대법을 실시했다. 그러니까 곡식을 빌려주고 가을에 갚는 것이 바로 진대법이라는 소리입니다. 자, 고국천왕의 눈이 띄어 국상까지 오는 을파소. 근데 왜 을파소가 처음에 그 벼슬을 하지 않았냐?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을파소가 농민 출신이었기 때문입니다. 농민 출신이었는데 그 당시 고구려에서는 귀족만 벼슬을 할 수 있었는데 당연히 안 됐죠.
그 밖에도 고국천왕은 그 동생이 아니고 왕의 아들이 대를 잇게, 그거 왕위를 잇게 하는 법도 시행했는데 안타깝게도 고국천왕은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동생이 나라를 잇게 됐고 왕위를 잇게 됐고 그 뒤로는 아들이 왕위를 잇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이스베어. 오, 이번에 큐브네요. 백제는 뭐야, 왜, 잠깐. 백제는 한강덕의 성장. 고구려 발전할 때 백제는 엄청난 발전을 이루었는데 그의 1등 공신은 바로 이 한강입니다. 이 63빌딩이 나온 한강, 이 해돋이 한강, 이것들입니다. 이 한강. 이 한강은 농사짓기도 좋고, 이렇게 농사짓기도 좋고, 에이, 잠깐, 괜히 왜 이래. 농사짓기도 좋고, 방어와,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그림이 안 그려지니? 근데 이거 일본 아니야? <laughs> 일본은 아니지. 아무튼 이렇게 방어와 교류하기에도 유리했기 때문입니다. 그 덕에 백제는 마한을 쓰러뜨리고 그 주변국도 다 점령해버렸어요. 자, 그 다음 그 덕에 백제는 화려한 전성기를 맺게 되었죠. 백제는 그 사이 화려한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고구려의 수많은 땅을 빼앗고, 여기 빼앗은 거 보이시죠? 그리고 중국과의 교류에도 발전시켰습니다. 이 고구려와 싸울 때 이 당시에 고국원왕이 평양성에서 싸우다가 이 당시에 근초고왕이었거든. 그 사람한테 죽어가지고 그 덕에 백제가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역사는 역사니까 받아들일 수밖에 없네요. 이대로 끝났습니다. 자, 이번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꾹꾹 치킨집 배송 부탁드리고, 자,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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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m bye.